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요즘 저희 스타카에도 볼보 찾으시는 분들 늘었습니다. 확실히 볼보가 인기가 있어요. 그리고 에스 구십을 볼보가 내놓으면서 독일차 니네 정면 승부야 라고 외쳤죠. 사실 그 S 구십 이전까지의 볼보는 안전함의 대명사였다면 에스 구십을 내놓으면서는 그냥 안전함 아니고 럭셔리 안전함으로 럭셔리 세이프티로 우리가 승부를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바로 그 볼보의 럭셔리 세이프티 자동차 S 구십 가지고 왔습니다. 볼보 S 구십 D five AWD 인스크립션이고요. 외관 색상은 블랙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만 구천 킬로미터, 신차 출고 가격은 육천팔백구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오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보험 이력이 두 번 잡혀 있더라고요. 부품 백칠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잡혀 있는데 범퍼 관련이더라고요. 자, 이 차량 그래도 완전 무사고차라고 써있기 때문에 제가 보험 이력은 따로 여러분께 챙겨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량 컨디션 알아보셨고요. 이제 엔진룸 열고 자세한 제원도 살펴보겠습니다. 뿅! 자, 엔진룸 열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씨씨예요. 이 점 영 I four 터보 디젤 커먼레일입니다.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까지 챙겨갈 수 있어요. 십삼 점 이 나옵니다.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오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구입니다. 볼보의 새로운 엔진이 있어요. 드라이브 E 파워트레인이라고 하는데 이거 지금 보고 계시는 S 구십 D five를 비롯해가지고요. 디젤 엔진인 D four, D five AWD 그리고 가솔린 엔진인 T five 모두 새로운 엔진인 드라이브 E 파워트레인이 적용이 됐습니다. 어, 그냥, 어, 엔진이 좀 더 좋아졌어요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 보러 가실 텐데요. 외관은 블랙이었잖아요. 그리고 앞쪽 그릴이 상당히 돋보였죠. 실내는요 너무 이뻐요. 그냥 이쁜 거 아니고 너무 이뻐요. 보러 가시죠. 뿅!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거 있죠? 독일차 씹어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라는 볼보 에스 구십이요. 그래서인지 독일차를 씹어 먹는 예쁜 실내 가죽 색깔과 넓은 실내 공간은 이건 진짜로 겪어보셔야 돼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요즘 진짜 이쁘게 나왔죠. 그런데 이 가죽 색깔을 못 따라갑니다. 이 실내 공간의 넓음을 조금 저요. <laughs> 사실 저 비엠더블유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볼보가 확실히 좀 이갈고 나왔다라는 생각이 타는 순간 드실 거예요. 시트 디자인도 그래요. 이 허벅지 받침 있잖아요. 다리 기신 분들 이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리 기신 분들은 장시간 운전하면 허벅지를 시트가 다 안 받쳐주면 되게 다리가 피곤하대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전 키가 백육십이라 늘 허벅지를 많이 받쳐주더라고요. 근데 다리 기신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트 모양이라고 들었습니다. 들었슈. 네, 지는 몰라요. 저는 살면서 그 못 느끼는 단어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머리 조심. 머리를 왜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 백육십은 알 수 없는 단어들. 아무튼 허벅지 받침, 키 크신 분들 정말 선호하시고요. 시트 색상 남녀노소 다 좋아합니다. 이 시트 색상에 맞춘 차키도 너무너무 예쁘죠. 어, 이 차키 들고 그 손톱 셀카 이런 거 되게 많이 찍습니다. 자, 실내 디자인 그리고 세로형의 디스플레이, 위쪽에 바워스 윌킨스 꼼꼼하게 찍어드렸고요. 참고로 볼보의 바워스 윌킨스 이 스피커 정말 좋습니다. 이 차가 또 인스크립션 등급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 음질을 느끼실 수가 있죠. 자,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있습니다. 썬루프 일 열 공간을 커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이 열로 가실 텐데 이 열 넓어요. 넓고 편합니다. 가시죠. 뿅! 이 열로 왔습니다. 이 열도 도어 보시면은요, 우드 트림으로 위쪽에 장식이 되어 있는데 우드 트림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이 우드는 무광으로 처리가 돼 있어서 더 세련됩니다. 그리고 창문에는 그 sunshade가 있는데 sunshade는 수동이지만 이게 있고 없고는 은근히 차이가 커요. 요즘 또 햇볕 너무 세잖아요. Sunshade 있다는 점도 강점입니다. 고급차니까 B pillar에 당연히 공조기 있고요. 그 엘시디 창과 함께 B pillar 조절 버튼 그리고 이 열 열선 시트 버튼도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로 오니까 좀 잘 보이는 것들이 있네요. Frameless 룸미러 상당히 예쁘고요. 시트 뒷면 디자인도 상당히 예쁩니다. 헤드레스트도 독특해서 누가 봐도 볼보차네요. 자, 이 열 시트도 허벅지 받침까지 이렇게 절개를 해서 되게 그 시트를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네. 굉장히 시트를 편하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이 공간이 좀 파여 있고 필러 부분도 이렇게 파여 있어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덩치 크신 분들 그리고 제 동생처럼 몸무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도 편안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트렁크 공간 보고 오겠습니다. 뿅!
여러분은 지금 볼보 S 구십 D five AWD 인스크립션 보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텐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만 구천, 신차 출고 가격 육천팔백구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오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보험 이력은 이 회 잡혀 있어요. 부품 백칠십만 원, 이백팔십만 원 이렇게 두 번 잡혀 있다는 거 고지해 드리겠습니다. 자, 볼보 예전에 사실 중고차 시장에서 찾아보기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볼보 오너들은 희한하게 오래 타시더라고요. 그만큼 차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근데 볼보가 요즘 종종 매물로 보입니다. 이거는 뭐냐? 볼보가 이상해져서가 아니라요. 볼보가 요즘 되게 많이 팔려서 그렇습니다. 물량이 많이 풀리니까 그만큼 어, 중고차 시장에서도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저희가 좋은 볼보만 얼른 발빠르게 잡아와서 소개해드리고 있거든요. 나 안전까지 생각한 럭셔리 차를 사고 싶어. 나 세단인데 좀 더 날렵한 쿠페 느낌의 차량을 사고 싶어. 나 실내 공간이 좀 넉넉한 세단을 사고 싶어. 나 독삼사 좀 지겨워 하시는 분들 볼보는 어떠세요? 스타카에서 구경하실 수 있고요. 스타카에서 구입하실 수 있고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도이치오토월드 스타카에서 차량 소식 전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뿅!